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거너트가 얼마나 있어야 모선 하나를 이길 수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. 제 기준입니다. 그리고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얼마나 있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가봅시다. 두 번째는 10명의 저거너트입니다. 레이저 1발만 쏴도 저거너트 냥 박살입니다. 그리고 3번은 50명의 저거너트입니다. 이번엔 물량으로 싸워서 아무래도 50대 50 같습니다. 왜냐면 레이저를 쏘면 모두가 치명상을 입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래도 모선이 레이저 쏘면 죽으니까 모선의 승리입니다. 일단 1번째는 당연히 모선이 저거너트를 바릅니다. 아무래도 크기가 무슨 9, 9, 9, 9, 9만 대 차이가 나서 이것도 크게 그려준 겁니다.